현대사의 비극 여순 사건이 일어난 지도 70년이 넘었지만 진상규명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특별법안 5건이나 발의됐지만 한 건도 처리되지 않으면서 자동 폐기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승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948년 여수 국방경비대 14연대가 제주 4.3항쟁 진압을 거부하면서 시작된 여순사건. 좌우이념 대립 속에 군경과 민간인 10,000명이 숨진 우리 현대사의 비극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건이 일어난 지 올해로 70년이 넘었지만 진상규명과 희생자 명예회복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의회와 여수시의회 관련 단체 등에서 여순사건 특별법을 제정 촉구하고 있으나 국회에서는 여순사건이 지지부진합니다.
20대 국회 들어 여순사건 특별법안이 5건이나 발의됐지만 자유한국당의 반대로 모두 상임위원회를 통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순사건의 발단이 된 제주 4.3 사건은 국가기념일로 지정되고 특별법이 제정된 것과는 비교되는 상황입니다. 20대 국회 임기가 1년밖에 남지 않으면서 특별법안이 자동 폐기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방위에 계류되어 있는 이 법안을 행정안전위원회로 이관을 시키고 반대를 하고 있는 자유한국당을 설득하겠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에도 당론으로 채택하도록 촉구하겠습니다.
여순사건 유족들은 이미 70, 80대 고령인 상황. 20년째 발의와 폐기를 반복하고 있는 특별법안이 이번에는 반드시 통과되기를 유족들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KBC 박승현입니다.